네, 어제는 중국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었는데요. 오늘은 어제 얘기했던 그 패권을 가지고 오려는 그런 중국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 합니다. 그래서 어, 이 영상을 보실 때 어떻게 중국이 지금 미국에 도전을 할 수 있고 중국은 지금 어떤 상황인지에 대해서 좀 의문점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먼저 중국이 가지고 있는 그런 하이테크 과학기술 같은 거를 알아볼까 하는데요. 한 세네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. 먼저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어, 슈퍼컴퓨터가 어, 미국에 비해서 수량도 되게 많고 지금은 성능을 거의 다 따라잡아서 거의 일 위로 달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어, 세계 최고의 전파망을 갖고 있고요. 세 번째는 그 파이브지 관련해서 특허를 화웨이가 엄청 많이 갖고 있어요. 그래서 무역 전쟁을 하고 있는 이 미국도 그 파이브지 그 특허를 많이 가지고 있는 화웨이를 견제하기 위한 그런 수단이다라는 얘기가 나오듯이 화웨이의 그 파이브지는 특허가 되게 많이 갖고 있어서 이것 또한 중국의 장, 그 기술 또는 뭐 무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뭐 세 번째는 양자 통신 위성을 세계 최초로 했고 그 실험을 성공했다고 합니다. 그리고 네 번째는 어, 달이, 달의 뒷면에 그 로켓을 보내서 착륙을 했고 그거에 대해서 거기 달 표면, 표면을 뭐 조사를 한다든지 뭐 그런 계획을 짜고 있다고 하네요. 그래서 어, 또 중국하면 떠오르는 게 안면 인식 기술이라든지 그런 공화당의 정책 추진, 추진이잖아요. 이 빅데이터 같은 거를 모아야 되는데 공산당이라서 그냥 밀고 나갈 수 있어가지고 되게 좋은데, 이 안면 인식 기술로 예전에 그 콘서트장에서 범죄자들도 여러 명 잡았고 최근에도 그 화장실을 가려는 그런 여성, 여성을 예전, 예전 뭐 사건 십칠 년 전인 사건인데도 잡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안면 인식 기술에 대해서도 되게, 어, 장점을 가지고 있다고 보고 있고요. 음, 그리고, 어, 저번에도 얘-, 얘기했듯이 여러 무역을 하고 있는데요. 그리고 이 무역 관련해서 중국에는 세계 최고의 그런 십 대 항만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일곱 개를 가지고 있어요. 뭐 상하이라든지 항저우라든지 뭐 그런, 어, 곳에 많이 가지고 있는데, 우선 뭐, 음, 그런 항만 관련해서 컨테이너들이 항만에 되게 많잖아요. 그래서 이 컨테이너는 어떻게 만, 만들어졌는지 잠시 그 간단하게 얘기를 해보자면은, 어떤 한 트럭 운전사가 그 물건을 갖다 나르고 하는데 너무 오래 걸리는 거예요. 그래서 한 물건을 나르는데 팔, 그 팔 일 걸리고 물건을 다시 내리는데도 팔 일이 걸려서 십육 일 동안 하는 그런 비효율적인 일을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인건비라든지 그런 가격적 그 비용도 많이 들고 시간적으로도 되게 손해고 그런, 그런 게 있었는데, 그래서 컨테이너가, 컨테이너가 실현이 되면서 지금 현대 사회에 발전된 거에 그 계기가 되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컨테이너가 나오면서 물가라든지 그런 것도 좀 더 싸지고, 어, 예전에 왕이 먹는 그런 음식을 지금 편의점에서 다 구할 수 있다고 하죠. 뭐 그냥 수입하는 그런 것들을 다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. 어, 그리고 이 무역 관련해서 중국의 역사를 조금 설명해 드릴까 합니다. 음, 먼저 스페인이 강대국이었, 아, 먼저 로마부터 설명하자면 로마도 패권의 국가 중에서 하나였는데 이 로마와 중국이 교류를 한 적이 있어요. 어, 로마는 그 중국에게 유리를 팔, 유리를 그 수출하고 미국, 아, 중국은 로마에게 비단이라든지 도자기를 수출했었습니다. 그리고 어, 양을 보면은 비단이나 도자기가 유리보다 더 필요하잖아요. 그런 것도 관련해서. 그래서 어, 계속 소비, 소비하는 게 많으니까. 그래서 로마에서는 계속 돈을 찍어내려고 해요. 왜냐면은 그걸 살려고는 하는데 돈이 부족하기 때문이죠. 그래서 돈을 계속 찍어내다가 그 로마라는 나라는 은을 사용했거든요. 화폐로. 근데 돈이 부족하니까 그 은을 원래 백 퍼센트 순은이었는데 합금을 넣어가지고 점점 속여요. 시간이 갈수록 점점 그 합금의 양을 늘려나가고 해서 결국 신뢰를 잃고 파산하게 되고 뭐 그런 형식으로 되는데, 그래서 돈이 없어가지고 어, 군대를 유지하지 못하고 게르만족에게 그 침략당해서 결국 끝이 나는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고요. 두 번째는 스페인과 중국입니다. 이와 마찬가지로 그 똑같은 방식대로 서로 수출과 어, 수입을 하고 있었는데 중국이 좀 더 유리한 상황이었어요. 똑같이. 그래서 스페인도 똑같이 은을 계속 찍고 하다가 합금을 넣고 똑같은 방식대로 이렇게 그 끝이 났었고, 이제 반대로 영국과 중국이 서로 교류를 한 적이 있었는데 삼각무역이라고 해서 영국은 중국에게 어, 모직물이라든지 그런 걸 줬었고, 중국은 영국에게 어, 똑같이 뭐 비단이라든지 그런 걸 줬었습니다. 그리고 영국은 인도의 그 식민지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인도에게 뭐 모작물을 준다든지 그런 걸 하고 있었는데, 이때 중국과 인도에서 그 인도가 중국에게 마약을 팔았어요. 이 마약이라는 것은 계속 소비가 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? 약간 담배처럼 말이죠. 그래서 그 계속 끊임없이 써지는 그런 중국은 버티지 못해서 결국 파산, 약간 파산이라기보다는 좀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닥치게 되었고, 그래서 이제 아까 얘기했던 스페인이라든지 로마에 비해서 어, 전세가 바뀌었었습니다. 어, 그런 거 관련해서 지금 현재도 중국이 미국에게 그 대마초 같은 그런 마약을 팔고 있어요. 그리고 어, 미국은 중국한테 아무것도 안 하고 있고요. 그러니까 어, 수출을 안 하고 있단 말이죠. 그래서 계속 수입하는 건 늘어나는데 수출은 안 되고 해서 아마 시간이 지나면 달러 그런 기축통화라도 똑같은 상황이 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중국이 지금 가지고 있는 하이테크 과학기술이라든지 뭐 경제적인 측면 뭐 그런 것들을 봤었습니다. 어, 어, 중국 사전교육 이 일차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